베테랑의 후속편 베테랑투가 드디어 개봉했습니다.
너 이 새끼 진짜 뒤질래?
인물들의 숨겨진 비밀부터 영화 속 사건들의 현실 모티브와 시즌쓰리에 대한 감독 오피셜까지 전부 팩트체크해드리겠습니다.
위험한 상황이 되면 적극 대응해도 됩니까?
배우 정해인이 연기하는 박선우, 그는 영화가 끝났을 때 가장 많은 궁금증을 남기는 인물입니다. 박선우가 왜 사람들을 죽이는 건지, 왜 서도철을 도와줬는지 영화는 명확하게 답을 내리지 않으며 끝이 나죠. 우선 박선우는 영화 속에서 선과 악을 구분하는 정의로운 동물, 해치라는 별명으로 불리지만 막상 자세히 보면 정의를 위해 사람들을 죽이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 그는 범죄자만 골라서 죽이지만 영화가 후반부로 진행될수록 가해자라기에는 애매한 사람들을 죽이기 시작하죠. 박선우가 자신 대신 해치로 몰고 가려고 한 민강훈의 경우 폭주족들 때문에 인생이 망가진 피해자였습니다. 게다가 마지막에 박선우는 가짜뉴스로 고통받는 피해 여성까지도 죽이려고 합니다. 실제로도 박선우는 본인의 입으로 살인의 목적이 정의를 위해서라고 밝힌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서도철 형사가 해치 아니냐고 추궁했을 때 계속해서 부정하는 모습이 비춰졌죠. 선과 악을 판단하는 것은 본인의 관심사가 아니며 자신을 해치라고 이름 붙인 것은 현 사법체제에 불만이 있는 대중들과 이를 이용해 돈을 벌려고 하는 사이버 레카임을 지적하는 것이죠. 배우 정해인도 박선우는 나르시시스트와 소시오패스 성향이 합쳐진 인물이라고 표현한 것을 보면 그는 정의가 무엇인지 진지하게 고민하기보다 본인의 쾌락과 이기심을 위해 살인을 저지른 것에 가까워 보입니다. 그렇다면 그는 영화 초반에 왜 하필 범죄자들만 골라서 죽여왔던 것일까요? 배우 정해인은 박선우 캐릭터가 관종기도 있고 나의 목적을 위해 상대를 도구로 이용할 수 있는 인물이라 밝혔습니다. 이 점에서 생각해보면 박선우가 범죄자들을 죽인 것은 단순히 사람들의 관심을 받기 위해서인 것 같죠. 원래 그는 지구대 일을 하다 민강훈을 제압하며 유에프씨 경찰로 알려져 사람들에게 큰 관심을 받게 됩니다. 이 관심이 그는 즐거웠던 것 같죠. 이후 밤에 가면을 쓰고 돌아다니다 한 범죄자를 죽이게 되는데 이번에도 사람들이 열광하자 이후부터는 자신의 쾌락을 위해 범죄자들만 죽이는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그는 해치를 잡고 나서 일부러 사람들에게 여기 해치 있어요 외치며 카메라에 찍혀 웃음 짓는 장면이 있었죠. 박선우가 악인이라면 그는 왜 굳이 서도철과 그의 아들 우진을 도와준 것일까요? 처음에 박선우는 서도철에게 팀이 되고 싶다고 말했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동료가 되고 싶었다면 둘이 만났을 때 초반에 나눈 대화를 녹음할 필요는 없었겠죠. 베테랑투의 류승완 감독은 선우가 우진을 도와준 이유를 서도철의 약점을 쥐기 위함이라 못 박았습니다. 일중독에 가까운 서도철의 거의 유일한 약점은 자신의 아들이라며 박선우는 서도철의 아들에 대한 정보를 캐내고 그와 가까워져 나중에 약점으로 삼으려고 했다는 것이죠. 다만 서도철을 위협하는 과정에 있어서 그가 생각보다 더 꼴통이고 팀원들과의 유대관계가 더 끈끈했다는 점을 간과했다고 감독은 밝혔습니다. 애초에 박선우가 서도철에게 한 팀이 되고 싶다고 한 것은 나중에 나 대신 너를 해치로 몰아 법망에서 빠져나가고 싶어 라는 의미에 가까웠던 것이죠. 경찰이란 직업을 고른 것도 정의를 실현하기보단 폭력적인 범죄자를 제압하는 상황에서 정당한 살인이 가능해서일 확률이 높습니다.
참고로 감독은 박선우를 가족과 친구가 없는 철저한 혼자라는 설정을 잡았다고 합니다. 그는 밤에도 범죄자들을 잡는 것 외에는 할 일이 없는 일상이 파괴된 삶을 살아간다고 했죠. 결말 분석. 베테랑 투에서는 박선우를 잡으며 꽉 닫은 엔딩으로 끝날 뻔했지만 마지막 쿠키 영상에서 박선우가 무기징역형을 받은 뒤 탈출하면서 시즌쓰리를 예고하며 끝이 났죠. 참고로 류승완 감독도 베테랑 시리즈가 이어질 수 있냐는 질문에 남겨진 명확한 이야기가 있다며 삼 편에 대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감독에 따르면 시즌쓰리에는 해치의 탄생 배경에 대해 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일 편에서 중요 인물이었던 사람이 해치의 탄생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다고 했죠. 일 편의 악역이었던 조태호, 최대용이나 억울하게 죽음을 당할 뻔한 배철호와 연결된 것이 아닐까 추측해봅니다. 영화의 마지막에는 베테랑 영화 속 아주 소소한 로맨스인 미스봉과 왕동현의 관계에도 진전이 있었습니다. 원래 베테랑 원에서는 왕동현이 팀장님에게 구박받는 미스봉을 챙기며 혼자 짝사랑하는 모습이 비춰졌었는데 이번 결말에서는 왕동현이 미스봉에게 자신의 옷을 벗어주자 미스봉이 그 옷을 받아입고는 살짝 왕동현에게 기대는 모습이 비춰지며 미스봉의 마음도 조금은 열렸다는 것을 보여줬죠. 한편 영화의 주인공 서도철도 성장하는 스토리가 담겨 있었습니다. 서도철 형사는 복귀하며 전작과 똑같은 자켓을 입고 등장했는데요. 원래 황정민 배우 본인의 옷이었던 이 자켓은 영화가 끝나면서 베테랑 소품팀에서 혹시 모를 후속편을 위해 보관해두었다고 하죠. 하지만 구 년 만에 돌아온 서도철 형사는 많은 부분이 변해 있었습니다. 원래 전작에서 다른 애들을 때리고 다녀 엄마를 걱정시켰던 서도철의 아들 우진은 반대로 학교 폭력 피해자가 되어 있었고, 서도철은 아들이 잘 때마다 몰래 뽀뽀를 해주는 화목한 부자관계였지만 이제는 아들이 방문을 열어주지 않아 얼굴조차 보기 어려운 사이가 됐죠. 사실 베테랑 개봉 당시 서도철 캐릭터에 대한 비난의 글도 있었습니다. 본인은 폭력이나 압제에 절대 굴복하지 않으려는 당당한 모습이지만 막상 본인이 범죄자를 대할 때에나 아들의 폭력 문제에는 둔감하다는 것이었죠. 다행히 서도철은 해치를 대하며 살인은 다 똑같은 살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에 의식을 잃은 박선우를 살려낼 때 그가 죽였던 사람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가는 연출이 있었는데 서도철은 그런 선우의 본 모습을 알면서도 끝까지 심폐소생술을 했습니다. 중간에 실수인 척 손을 놓아 그를 죽게 놔둘 수도 있었지만 아무리 나쁜 인간도 직접 죽이는 건 올바른 정의가 아니라는 생각에서였죠. 또 감독은 결말에서 서도철의 한마디에 영화의 의미를 담았다고 밝혔습니다. 바로 서도철이 아들에게 미안하다고 사과하는 말이었죠. 감독은 사과할 줄 아는 어른의 모습이 얼마나 값지고 고귀한가를 보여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의 사과는 아들이 학교에서 겪는 고통에 무지했던 것, 과거 자신이 폭력에 대해 대수롭지 않게 치부한 것 등을 반성하는 복합적인 의미를 내포하는 것 같죠. 비하인드. 베테랑투는 주부 도박단 사건을 해결하면서 시작되는데요. 이 사건은 일 편에서 서도철 형사에게 배정된 사건으로 그가 조태호 사건을 조사하지 못하게끔 시간 때우기용으로 상부에서 지시한 건이었죠. 하지만 당시 서도철은 주부 도박단 사건은 쪽팔린다며 조태호 사건에만 집중했고 결국 일 편에서 주부 도박단 사건은 미제로 남게 됩니다.
다행히 이 편에서 범인을 붙잡게 됐는데 감독은 일부러 시리즈의 연속성을 살리고 싶어 영화의 시작 부분에 전작의 미제 사건을 배치했다고 합니다. 주부 도박단 사건에서 흘러나온 경쾌한 음악도 일 편과의 톤을 연결하기 위한 전략이었다고 하죠. 이 도박판에는 밀수의 해녀들이 우정 출연을 해주었습니다. 박준면 배우가 밝힌 비하인드에 의하면 애초에 밀수를 찍을 때부터 이들을 베테랑투에 출연시키는 것을 확정지었다고 하죠. 이외에도 감독은 후속작이 너무 오랜만에 개봉되다 보니 여러 부분에서 전작과의 연결성을 신경 썼다고 합니다.
뒤집혔다. 지금부터 판 뒤집혔다.
일부러 배우들도 대부분 전작과의 배우들을 그대로 캐스팅했습니다. 특히 광역수사대의 막내 윤형사를 연기한 배우 김시우는 연기 활동을 떠나 있기도 했지만 베테랑투에는 흔쾌히 출연했다고 하죠. 전작에서 악덕 인력 소장이었던 전석우, 명성일보 기자 출신으로 서도철에게 조태호에 대한 제보를 받던 기자 박승환도 모두 전작에서의 서사가 그대로 이어지며 베테랑투에 다시 출연하였습니다. 전작과 이번 작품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는 바로 약을 다루는 방식입니다. 베테랑에서 약은 화려한 삶과 관련이 깊었습니다. 재벌들이 즐기는 문화로 장소도 고급 호텔이었고 사람들도 모두 화려하게 입고 있었죠. 물론 그렇다고 영화에서 약을 긍정적으로 그리지는 않았지만 혹시나 누군가 화려한 삶을 동경하며 약에 대해 오해를 가질 수도 있겠다 생각한 것인지 이번에 류승완 감독은 영화에서 약을 하는 사람들의 처절한 몰락을 그렸습니다. 사람들은 길거리에 오물을 싸면서도 그게 더러운 것인지조차 인지하지 못하고 그 위에서 또 약을 즐기는 모습이 그려졌죠. 이들이 입고 있는 옷도 굉장히 누추했고 피부는 며칠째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해 누렇게 뜬 모습이었습니다. 일부러 최대한 더럽고 끔찍한 모습을 연출하여 그 어떤 사람도 이를 동경하지 못하도록 머릿속에 강력한 인상을 심어주고 싶었던 것 같죠. 참고로 이 장면에서 가수 조덕배의 노래가 흘러나오는데 그 또한 약 때문에 구십 년대부터 여러 차례 징역형을 선고받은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감독은 의도한 것은 아니고 라디오에서 우연히 그의 노래를 듣고 분위기가 마음에 들어 넣었다고 밝혔죠. 베테랑투에서는 전작과 아주 비슷하게 연출된 장면이 있었습니다. 바로 격투기 체육관에서 싸움을 하는 장면인데요. 전작에서는 조태호가 돈을 주겠다며 전석우와 배철호에게 글러브를 던져주고 싸우라고 시켰었죠. 이 장면에서 전석우는 배철호를 치지만 반대로 배철호는 전석우를 한 대도 때리지 못했습니다. 베테랑투에서도 마찬가지로 학교 일진이 밑에 아이들에게 서우진을 때리라고 시킵니다. 정당한 링 위의 싸움을 포장하지만 막상 서우진도 배철호처럼 다른 아이를 때리지 못하고 맞기만 하죠. 가장 실세는 싸움만 시키고 뒤에 빠져있다는 점, 약자는 맞기만 한다는 점이 똑같았는데 애초에 이런 싸움은 강자와 약자가 정해져 있고 약자는 아예 싸울 의지조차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원래 어른들의 싸움이었는데 이번에는 학생들의 싸움이 되었다는 것은 폭력이 쉽게 후대에 전해진다는 것을 보여주죠. 비슷한 장면을 두 번씩이나 보여준 것은 격투 스포츠에 탈을 쓰더라도 항상 정당한 것은 아니며 폭력의 목적이 분노 해소나 상대방을 해치는 것이라면 스포츠가 아니라 괴롭힘에 불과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전석우의 신변보호를 하며 벌어지는 일련의 사건들은 최근 출소한 성범죄자 조두순의 신변보호와 관련된 사건이 모티브가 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조두순의 출소 현장에는 계란이 날아오고 누군가 관용차에 이단 옆차기를 하는 등 시민들의 분노가 폭발했었죠. 안타까운 점은 영화와 마찬가지로 막상 조두순은 사람들의 분노에도 아랑곳 없는 태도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조두순을 보호하는 경찰들이 조두순의 방패가 되어 시민들의 분노를 고스란히 견뎌야 했죠. 이 외에도 해치의 타겟이 된 사건들은 현실에서 꽤 빈번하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별 통보에 염산 테러를 한 사건, 주차장에서 벌어진 살인사건들은 이미 모두 신문에 나왔던 실제 사건들이죠. 류승완 감독은 예전부터 캐스팅에서 중요한 것은 신선함이라고 강조해 왔었습니다. 예를 들어 베테랑 캐스팅을 할 때에는 무한도전에 출연한 장윤주의 발연기를 보고 오히려 그 점이 마음에 들어 그녀를 캐스팅했다고 하죠. 마찬가지로 유아인 배우의 캐스팅도 당시에는 의외의 선택이었습니다. 반올림, 완득이 등 학생 이미지가 강했던 유아인은 베테랑에서 최초로 재벌 빌런에 도전하며 연기 변신을 선보였죠. 이번에 배우 정해인은 신선한 악역을 고민하다 그를 캐스팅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원래 정해인 배우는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 디피 등 순수하고 선한 인물로 그려져 악역에 어울릴까 싶었는데 의외로 영화에서 섬뜩한 악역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류승완 감독은 정해인 배우가 다산 정약용의 직계 육대손이어서인지 다산의 후손으로 뿜어져 나오는 특별한 에너지가 있다고 밝혔죠. 영화의 마지막은 라면으로 끝이 났는데요. 이 부분은 영화 베테랑이 범죄도시나 강철중 시리즈와 달라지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 서도철은 개인으로만 보면 다른 영화의 주인공들에 비해 다소 어수룩하고 싸움 실력이 부족합니다. 그는 혼자서 악인을 제압하지 못하고 심지어 라면조차 짜게 끓일 정도로 잔실수가 많아 유머 포인트가 되죠. 하지만 그는 자신의 부족한 점을 다른 사람을 통해 채웁니다. 미스봉이 날라와서 발차기를 해주고 오재평이 그의 잘못을 커버해주죠. 또 이번 편에서는 아빠로서의 모습도 많이 비춰지는데 일에만 몰두해 가정에 소홀한 아빠의 모습, 하지만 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서 그의 인간적인 가장의 모습이 느껴지죠. 베테랑 시리즈가 성공해 앞으로도 계속 서도철 형사의 통쾌한 범죄 해결을 만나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책트폭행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본 영화 베테랑 투, 감독 류승완.
I know that I'm well away from being a perfect guy.